안녕하세요, 윤선입니다. 이 정도 돼야지 또 할맛이 나겠잖아요. 강사들도 그러지. 좋아졌는데 먹을 거리 좀 있나요? <laughs> 그 다음에 크게 웃어주는 사람. 뭐 행복하려고 쓰고 표현하는 거잖아요. 만나면 미소 가득한 사람, 유쾌하고 즐거운 멘트 날리는 사람이 좋겠다 싶고요. 근데 반면에 이런 사람이 있어요. 자, 읽어볼까요? 시작. 다른 사람 어떤 사람이라고요? 이런 사람 꼭 있어요. 여기는 안 계시네요. 지금 앞에서 보니까 그래요. 두 번째 시작. 우중충하게 만드는 사람이 있어요. 세 번째는 어떤 사람이 있다고요? 자기 말만 계속하는 사람이 있어요. 다른 사람 듣기만 하라고. 그래서 분위기 자체를 처음부터 이렇게 같이 가자. 한 배를 타가지고 같이 가는 거니까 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그리고 제가 지도사님. 네. 앉아 계세요. 지도사의 가장 큰 역할은 웃음을 주는 거다. 사람이 왔을 때 힘들어 왔는 분들에게 행정으로 딱딱하게 대하지 말자. 이게 다 연관되잖아요, 지금. 자, 2번 읽어볼까요? 시작. 자, 어떤 사람과 만남이라고요? 자, 글을 써가지고 조금 썼다 그러면 옆에 사람 보면서 한마디 해주세요. 잘 썼어. 어떻게 이렇게 잘 썼어? 겁나게 잘 썼네. <laughs> 일단은 칭찬합시다. 그죠? 그래야 자신감이 생기잖아요. 맞죠?
네.
내가 내 걸 보면서 아니 칭찬 안 하고 그냥 지날 수 있어요. 근데 속으로는 잘 썼다 생각할 수 있다고요. 근데 표현하자고요. 그러면 자신감이 생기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전문 코치님한테 그분은 개인적으로 체크 받으면서 또 수정해 나갈 거라고요. 근데 우리들은 뭐 하자고요? 서로 칭찬해주자. 그게 먼저예요. 그래야지만이 힘이 생겨요. 여기 오고 싶어지고요. 그러고 해서 성공하려면 성공한 사람이 주위에 많아야 된다. 오늘 먼저 썼던 분들이 먼저 이야기를 해주실 거예요. 이러이러한 점들을 작년에 어떻게 했습니다. 나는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해주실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아, 이렇게 했구나. 책이 나왔다는 게 참 어려운 이야기인데 이렇게 나오셨구나. 그러면서 또 이제 오늘 새로 오신 분들은 아, 나도 저거 저렇게 한번 해보면 되겠다. 그런 이야기들 먼저 사전 경험을 이야기해 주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긍정이, 그 다음에 칭찬글을 만드는 거고요. 세 번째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 책을 같이 쓴다는 것은 엄청난 일이에요. 이 맺어졌다는 것. 가장 힘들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사람과의 만남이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도 요즘 강선홍이라든지 젊은 그 다음에 농업인들 이렇게 보면서 느끼는 게 그런 이야기 하더라고요.
옛날에 어떤 분이 그러세요. 하우스에서 집을 지어가지고 국화를 거기서 살면서 하우스에서 하우스 집 지어가지고 살면서 국화를 재배하고 시작할 때 지금 신인이시고요, 마이스터시고요, 유명한 분이에요. 이천의 이옥자 대표님. 마지막에 이제 앞에나 발표를 하십니다. 자기가 그동안에 농업해왔던 것을 발표를 하시는데 다 눈물을 흘려요. 그분이 딱 한 말씀 하시더라고요. 제가 하다가 보니까 어느 날 하우스 안에 집이 있었는데 거기에서 전기 누선이 돼가지고 하우스가 홀라당 타버렸어요. 불이 났어요. 근데 사람들이 소문자 엄청 오고 사람들은 어떻게 하냐, 동네에서 어떻게 하냐 뭐 하면 문자 오고 여러 가지예요. 근데 지금 가장 기억에 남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물론 많이 기억에 남지만 남는 사람은 왔다가 돌아가셔가지고 사라로마트에서 쌀 한 포대기 사갖고 온 사람이요. 김치 떨어져서 김치 내일 점심 저녁 어떻게 할 건데 하면서 김치 좀 싸갖고 온 사람이요. 가장 기억에 남는데요. 자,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함께 한다는 건 그냥 와서 책 쓰기를 같이 하자라고 했지만 책 쓰기는 내놓는 거거든요. 내놓다 보면 서로 알게 되거든요. 그러면서 서로에게 도움이 뭔가 필요한 게 무엇인가를 알아가고 그냥 우리 성공합시다 잘해봅시다라는 문제가 아니라 서로 인생에 같이 어울리면서 필요한 것을 채워줄 수 있는 그런 만남들이 되면 좋겠다. 이것부터가 시작이다. 라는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같은 일, 가치를 가진 사람과의 만남. 지금 같은 일, 같은 가치를 가졌잖아요. 같은 가치를 가졌죠. 그러면서 책을 한번 써보겠다라는 가치의 사람과 만나기 때문에 여기는 책을 써야 돼요, 안 써야 돼요 라는 말을 하진 않잖아요. 지금 쓰러 왔기 때문에. 그래서 하고요. 자, 5번 뭐라고요? 시작.
나를 성장시켜줄 사람과의
나를 성장시켜줬으면 좋겠어요. 서로를 성장시켜주면서 여러분이 하고 계시는 게 성장이 될 거예요. 서로. 여러분이 하고 계시는 게 옆 사람에게는 성장의 출발점이 될 거거든요. 그래서 성장시킬 사람과의 만남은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사람 만나기 전보다 만나고 내가 조금 더 성장했으면 좋겠다. 내가 하는 일에 가치, 존재감이 더 높아지고 생각이 깊어지며 성장하는 관계가 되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6번 뭐라고요? 시작.
너무 따지지 않고 바라지 않는 관계.
자, 너무 뭐 하지 말자고요? 따지다 보면 그거 해결하다가 아무것도 못 하더라고요. 자, 글 쓰는 데 있어서 여러분이 전문가인가요? 김영수 쌤이 전문가일까요?
저분은 편집장까지 하셨고요. 잡지 편집장 하셨고요. 평생 글 가지고 먹고 살았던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저분이 그런 말씀하세요. 물론 전체 흐름을 잡을 때 개인적인 게 있잖아요. 하지만 글 내용이라든가 고치는 문제에서는 굉장히 왜 그렇게 했을까를 먼저 생각해 봤으면 좋겠다. 실갱이 하다가 에너지를 많이 소비하다 보면 그 다음을 못 하더라고요. 여러 가지 나 하다 보면 그런 일이 생겨요. 그죠? 그 부분 처음부터 한번 믿고 갔으면 좋겠다. 저분이 그렇게 했던 것들을 글의 부분에 있어서만큼 믿고 갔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자, 읽어볼까요? 시작. 서로의 인생을 인정하고 모든 것을 받아들이는 만남이 됐으면 좋겠다. 한 사람이 온다는 것은 그 사람의 인생과 마주하는 것이다. 아마 책을 쓴다는 건 과거에 대한 그 삶이 모여서 나를 만난 것이며, 그리고 현재 있는 것이며, 미래의 꿈에, 책이라는 건 미래의 꿈까지 들어있는 거니까요. 미래의 꿈에 함께하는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 억만겁의 인연 첫 번째 보는 게 왜 옆 사람이 지금 이 순간에 나에게 왔을까? 왜 옆 사람이 나에게 왔을까? 그것부터가 먼저인 것 같아요. 우리를 먼저 쳐다보는 거, 우리와 함께하는 사람을 쳐다보는 것부터가 먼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제 오전 타임은 서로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들어보는 시간을 갖는데, 여기다가 책쓰기 보시면 뭐가 있냐면 5페이지 펴보세요. 책이 없으신 분들 빨리 가져오세요. 지금부터 5가지를 써야 돼요. 뭘 쓰냐면 이제 책 쓰기는 무조건 쓰는 거예요. 듣는 게 아니라. <laughs> 그래서 거기다 뭐라 쓰냐면 책을 쓰고자 하는 이유, 뭔가 책 쓰기에 참여했다는 것은 이유가 있을 거예요. 그냥 무조건 오진 않으니까요. 자, 책을 쓰고자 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작년에 책을 써보신 분들은 뭘 쓰냐면 밑에다가 내가 작년 책을 쓰면서 느낀 점들을 5가지 쓰는 거예요. 그래서 1페이지에 5페이지에 보면 그 두 가지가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먼저 내가 올해 책을 쓰고자 하는 이유를 깊이 생각하면서 쓰는데 5분 시간 드리겠습니다. 5분 동안 한번 생각, 물론 그동안에 나 책 쓰기 해봐야겠다 생각하고 오셨기 때문에 간단하게 써보는 거예요. 책을 쓰는 이유.
내가 책을 쓴다면 쓰면서 하나 쓴다면 자기 입장에서 하나 써봐요. 응? 생각 해봐요. 우리 아들처럼 책 쓰고 있거든. 대학교 1학년인데. 지도사님 책 한번 써봐요. 지도사가 안 쓰면서 지도를 할 수 없어요. 그래서 아니, 그러니까 참여하실 때 객체로 참여하지 말고 주체로 참여하세요. 그래서 지도 사업이 무엇인가, 농업이 이렇게 하면 좋겠다. 나름대로 생각을 정리해보는 시간을.
작년에 책을 썼던 분들은 처음에는 어떤 생각으로 참여했는데 하다 보니까 이런 과정이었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떤 일들이 있었다는 것들, 작년에 책을 쓰면 느낀 점들. 컨닝? <laughs> 벤치마킹? <laughs> 자, 이렇게 잠깐 볼까요? 그 5개의 문구 중에 내가 책을 쓰지 않으면 안 되는 이유, 절실함이 들어있나요? 이 5개의 문구 아래 절실함이 들어있지 않는 거에는 절대로 마지막까지 갈 수가 없더라고요. 그 문구 하나 표현들, 스스로에 대한 표현이에요. 써놨던 것들. 그 부분을 생각해 보시면 한 번만 더 고민해 보시고요. 아, 내가 책을 쓰는 이유가 진짜 뭐지? 그 부분들 물론 다 이제 그 안에 포함되어 있을 거예요. 근데 절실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이루어낼 수 없을 것 같더라. 절박하지 않으면 다른 시간들이 이제 막 올 거거든요. 하지 못할 이유를 찾게 되거든요. 그렇게 찾다 보면 나중에는 그래. 시간이 어때서 뭐 이렇게 일해야 돼서 어때야 돼서 뭐 하다 보면 시간을 못 내더라고요. 절대로. 쓰기도 힘들고요. 그리고 작년에 썼던 분들은 작년에 쓰면서 어땠는지에 대한 이야기들을 해주시면 이제 조금씩 도움이 되겠죠. 서로에게.
자, 그러면 지금부터 그냥 이제 편하게 보시면서 또 나중에 적어도 되니까요. 지금부터 이제 한 분 한 분씩 나오셔가지고 서로 알아가는 과정이니까요. 뭐 자기 소개하고 저도 물론 이제 앞에 나오셔서 제가 어디에 사는 누구 어떤 작목하고 있습니다. 그건 기본이겠죠. 근데 보통 이런 오리엔테이션하고 그러면 소개한다 그러면 어때요? 자기 뭐 일반 객관적인 뭐 이런 이야기하는데 우리는 책 쓰기니까 책을 쓰는 이유를 같이 소개하면서 자기소개하는 걸로 하고요. 올해 소개 순서는 먼저 올해 새롭게 시작하시는 분들 먼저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선배 입장에서 그 다음에 같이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올해 새로 시작하신 분들 먼저 할 텐데 순서는 어디서부터 할 거냐면 저 뒤에서부터 할 거예요. 뒤에서부터. 앞에서부터 하면 앞에 안 앉으니까 그러니까 뒤에 앉으면은 안 돼요. <laughs> 뒤에서부터 이렇게 그 새로 시작하신 분들이 나오셔가지고 할게요. 우리 연 대표님께서 나오겠습니다. 거기가 제일 뒤에요 지금.
저요?
아니 대표님 선생님 오실래요? 이 선생님 책 쓰실 거예요 올해?
네.
같이?
써야죠.
써야죠. 그러면 앞에 나오세요. 예상 선생님은 가지고 가지고 오세요. 지도사님도 원래 쓰겠네.
뭐 쓰셔야죠.
발시해야 되겠다. <laughs> 여기까지는 아니었는데. <laughs> 자, 우리 이상호 선생님, 우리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지금은 그 글 쓰는 수험생으로서, 예, 글 쓰는 수험생으로서 제가 책을 써야 되는 가장 큰 이유는 마음 정리입니다. 명확함을 갖기 위해서. 예. 그리고 5가지를 다 설명을 드리면, 네, 제가 하는 일은 현장을 돌아다니면서 이제 농업에 관련된 마케팅 쪽에 이제 코칭 쪽이고요.
자, 3분 스피치, 3분 스피치.
그리고 이걸 통해서 SNS 쪽에 기술적으로 접근하는 방법들을 제가 배운 거고, 또 그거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역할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온라인을 통해서도 그렇고 디자인을 통해서도 그렇고 이런 부분들이고요. 제가 배웠던 거는 이제 홈페이지, 쇼핑몰 이런 기술적인 거하고 디자인에 관련된 것, 아까 컨셉도 말씀하셨는데 이런 컨셉에 대한 전체적인 상품 개발서부터 이제 이런 부분들을 실무적으로 하고 있고, 그거를 어떻게 소비자하고 전달해서 소비자 갖고 있는 고객을, 획득된 고객을 내 고객으로 갖고 올 거냐, 그리고 조금 더 지금 있는 상품을 소비자한테 판매할 거냐, 이런 부분들의 상황이고요. 이거를 이 부분의 주요 타겟들은 이제 저 대기업보다는 소시민들, 소상공인들, 소농업인들, 조금 작지만 이분들이 어떻게 살아남을까가 제 관심사입니다. 그래서 개개인이 갖고 있는 그 삶 자체가 제가 보는 관점입니다. 그래서 저의 간단한 소개고, 저는 책을 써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제 명확함, 제 마음의 정리 가장 크고요. 그리고 이제 지난 일들에 대한 기억들을 조금 더 기록을 하고 싶다. 네. 그리고 논리 개발, 시시비비를 가리는데 말로 하는 것보다는 글을 통해서 상대방하고 기록을 남겼을 때 이게 따지기가 좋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한 상황입니다. 이상입니다.
이번에 책은 어떤 흐름으로 나올 것 같아요?
이번에 책은 아직 제가 첫 오리엔테이션 시간이어서 거기까지는 생각을 못했고요. 이제 제 마음속에 남아있는, 저 깊은 마음속에 남아있는 제 감정이, 또 지난날의 추억, 기억들이 얼마나 되살아날지, 그걸 표현될지는 저도 궁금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부분은 조금 더 제가 생각을 정리를 하고 다듬고 난 다음에 더 기회가 되면 여러분들 앞에 이렇게 내놓으면서 할 생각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그러면 이번에 그 책쓰기 수강생으로 오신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강의도 하시는데 계속 참여하실 거예요?
근데 사실 하고 싶은 마음은 하고 싶습니다.
하고 싶은데 오케이.
네.
아니, 강의하시면서 책이 있어야 되잖아요.
네.
책이 따로 책이 있으시나요?
아니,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저는 명확해요.
네.
강사 정도 되면 책이 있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같이 하면서 책 쓰자.
네.
아시겠죠?
알겠습니다.
네, 박수. 제가 강의하시는 분들 우리나라에 이렇게 하시는데 저한테 와가지고 저 이야기하면서 뭔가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약속하고 나서 나중에 유명 강사가 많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뭔가 확실하다는 거, 확실하게. 자, 우리 전도사님 앞에 나오세요. 우리 솔선수범 모여가지고 전도사님 앞으로 박수. 네. 제가 선배고 그러니까. 네.
네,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이제 처음으로 이제 글쓰기 과정을 이렇게 맡게 됐는데요. 저는 이제 정돈입니다. 다시 한번 또 성함 말씀, 이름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이제 책을 쓰고자 하는 이유는 이제 하나는 인생의 발자취예요. 이제 35인데 물론 지금 앞에 계신 분들 다 저보다 선배님, 인생의 선배님이시고 다 이렇게 우여곡절을 다 겪으셨을 거예요. 이렇게 사람은 얼굴에 나타나고 말에 나타나고 또 이렇게 몸가짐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제가 갖고 이제 글을 만약에 쓴다면 나중에 이제 제가 퇴직할 무렵에 솔직히 공무원 중에서 물론 이제 뭐 삼성이나 대기업 다니는 분들 중에서도 책을 쓰시는 분은 거의 없으세요. 물론 이제 마지못해 쓰실 수도 있고 인생의 발자취 남기려고 쓰는기도 하는데, 저 같은 경우도 입사하면서 한 가지 생각은 했어요. 퇴직 만약 60에 하든 50에 하든 이제 인생은 모르니까. 근데 만약에 나가게 되는 그 순간이 오게 된다면 한 권 정도의 책은 있었으면 좋겠다. 왜냐하면 인생에 있어서 뭐 자손이나 뭐 남들한테 보여지려는 게 아니라 제 자신의 인생에 내가 이렇게 살았구나, 삶의 성찰, 그리고 순간순간이 지금 이 순간도 저한테는 소중한 시간이고 앞으로 이제 살아가는 중에 순간에서는 아주 최고의 순간이에요. 왜냐하면은 사람이란 게 순간순간 이렇게 이어져서 인생이 되고 삶이 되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그 순간을 모면을 할 수도 있고 그냥 넘어가려는 사람도 있고, 그 순간을 참 소중하게 열심히 사는 분도 계세요. 근데 열심히 그 순간을 잘 이렇게 노력하고 공부해서 발전 나가시면 인생을 봤을 때 결국은 이제 눈 감을 때, 아직 죽을 때는 아닌데요. 내가 인생을 그래도 이렇게 태어나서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즐겁게 살았구나, 노력했구나, 이걸 위해서 또 책을 쓰고 싶고요. 또 누군가에게 인생의 조언을 이렇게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말로는 한두 명, 여기 계신 분 뭐 30분한테 말로 할 수 있겠죠. 이 시간, 이 순간에. 하지만 글로는 우리나라 분들도 다 볼 수 있고 더 나아가서 외국인들도 볼 수 있어요. 그러면 물론 번역돼서 이렇게 나가면 의미가 좀 바뀔 수는 있지만 그걸 보다 보면 아, 이 사람 이렇게 살아왔고 나는 이것을 보면서 이거를 이렇게 보면서 이런 점은 좀 고치고 이런 점은 또 참고해서 좀 더 나아가야겠구나, 이런 게 또 느껴지고요. 또 이제 성공과 실패를 이렇게 또 글을 쓰다 보면 느낄 수 있잖아. 내가 이렇게 수험생활 했을 때 이런 것 때문에 떨어졌구나, 이렇게 하면서 또 합격했구나, 이런 것들을 하면서 또 자기만 성할 수 있고, 또 직장 생활하면서 어떤 농업인들께 이렇게 내가 현장 컨설팅이나 작물에 대해서 지도를 했지만 이분들이 만족을 할 경우도 있지만 어떤 때는 아, 왜 이렇게 얘기를 했어, 이런 게 아닌데 막 이런 것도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에 대한 자기 반성. 그리고 마지막은 이제 시간은 흐르지만 결국 이 책에 담은 글은 영원한 거예요. 물론 이제 저희가 이제 박물관 가보면 뭐 조선 우리 다 이렇게 다 고려 다 이렇게 내려가면 선사시대부터 이제 이런 말이 있어요. 기록으로서의 역사가 있는데 선사시대는 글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기록이 안 돼서 선사와 역사를 구분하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그 역사 시대에 사는 이제 사람으로서 이제 인간으로서 글을 남기면 우리는 결국 역사가 되는 거예요. 선사 원시인들은 이제 우리 선조라고 봐야지만 호모사피엔스나 이런 분들 다 동굴에 벽화 그리고 남겼지만 저희는 그것이 이 책을 만드는 거예요. 나중에 이제 빅데이터가 이제 자리 잡고 개인 개인의 데이터가 되면 어떤 분의 이력이 다 나올 것이고 이렇게 활동했다는 게 될 거예요. 이제 그게 지금 이제 한 20, 30년 후의 일이지만 빠르면 20년 안에 될 거예요. 이제 그렇게 되면 솔직히 자기 PR을 해도 좀 안타깝잖아요. 저는 뭐 했을까? 아무것도 없네. 그냥 일만 열심히 하고 돈만 벌었네. 이것보단 살면서 책 한 권, 아무리 한 권이라 해도 이 한 권이 완벽하면 되는 거고 완벽하지 않더라도 자기가 만족하면 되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했고 정말 내 인생에 이것이 표현이 됐다면 그것이 바로 인생의 성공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이상이었습니다.